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하는 것 외에도 흑설탕을 다른 재료와 결합한 각질 제거제는 피부에 매우 유익할 수 있다. 피부가 칙칙해 보여 관리가 좀 필요한가? 그렇다면 흑설탕으로 만드는 다음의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보자. 설탕은 얼굴을 포함하여 민감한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각질 제거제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성분의 하나다. 또한 모공을 깨끗하게 하고 잔류물을 제거하여 세포 재생을 돕는다. 따라서 피부 타입과 관계없이 다음의 흑설탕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면 놀라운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 블랙헤드와 건조한 피부에도 도움이 되니 바로 시도해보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 어떤 종류의 설탕을 사용할까? 슈퍼마켓에서 여러 종류의 많은 설탕을 찾을 수 있지만 모든 설탕이 이러한 각질 제거제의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다. 따라서 이 글의 제목처럼 흑설탕을 사용하는 게 좋다. 만약 집에 흑설탕이 없다면 낟알로 된 다른 설탕으로 대체해도 좋다. 정제 설탕의 경우 본연의 캐러멜 색이 없어지므로 아주 하얀 설탕은 피해야 한다. 흑설탕으로 만드는 놀라운 각질 제거제 4가지 1. 흑설탕과 레몬 각질 제거제. 우리가 공유하려고 하는 흑설탕으로 만드는 첫 번째 각질 제거제는 목, 팔꿈치 및 무릎 주위의 어두운 반점을 제거하는 데 완벽하다. 또한 피부를 밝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단각질 제거 후 최소 48시간 동안은 햇볕을 피해야 한다. 재료 레몬 1개, 흑설탕 2큰술 30g. 준비 과정도 성분을 혼합하고 그 혼합물을 보관해둔다. 비누로 씻고 헹군 후에 각질 제거제를 원에 그리며 발라준다. 따뜻한 물로 헹군다. 몸을 말린 후에는 규칙적으로 수분크림을 사용해야 한다. 피부가 평소보다 건조해질 경우 수분크림을 좀 더 많이 바르거나 소량의 올리브유를 사용하자. 2. 설탕과 녹차 각질 제거제. 녹차는 놀라운 항균 및 항산화 특성이 있다. 따라서 여드름, 스트레치 마크 또는 주름이 있는 경우 이 옵션을 사용하는 게 좋다. 이 각질 제거제는 몸 전체 또는 앞에서 언급한 문제가 있는 부위에만 사용할 수 있다. 아로마를 더 추가하려면 원하는 에센셜 오일 몇 방울을 사용해보자.
재료 차가운 녹차 1컵 250ml, 흑설탕 1컵 200g. 준비 과정 두 성분을 결합하여 설탕 덩어리를 녹인다. 유리 용기에 담아 보관하고 비눗물을 헹군 후 사용한다. 3. 블랙베리, 코코넛, 흑설탕 각질 제거제. 블랙베리보다 더 흥미롭고 재밌는 재료를 생각할 수 있는가? 실제로 블랙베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부 및 외부 모두를 도울 수 있다. 블랙베리는 활성산소와 싸우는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한편 코코넛 오일은 항산화제의 양을 증가시키고 피부를 매끄럽게 유지해준다. 주름이나 흉터가 있는 부위에 이 각질 제거제를 바르기를 추천한다. 그렇게 하면 곧 피부가 더 고르게 보이고 자국이 덜 보이게 될 것이다. 재료 냉동 블랙베리 1알 흑설탕 2분의 1컵 100g 코코넛 오일 2분의 1컵 100g. 준비 과정 반죽이 될 때까지 그릇에 블랙베리를 으깬다. 설탕과 오일을 넣고 세 가지 성분을 모두 섞는다. 균일한 반죽이 되면 뚜껑이 있는 유리 용기에 넣고 샤워할 때 각질 제거제로 사용하자. 4. 말차와 흑설탕으로 만드는 각질 제거 큐브. 이 각질 제거 큐브는 항산화제, 피부 클렌징 및 피부에 달콤한 향을 주기에 적합하다. 일반 바디워시 대신 이 큐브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일반 상용 비누에 민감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특히 적합하다. 재료 기본 비누 200g 말차 가루 2큰술 30g 아몬드 오일 1큰술 15g 커피 가루 2큰술 30g 알갱이 형태의 설탕 2분의 1컵 100g. 준비 과정. 공급 업체의 지시에 따라 비누를 녹인다. 비누가 액화되면 나머지 성분을 넣고 잘 섞는다. 혼합물을 아이스 큐브 트레이 또는 원하는 금형에 붓는다. 2시간 동안 냉장한 다음 금형에서 비누를 꺼낸다. 그런 다음 비누를 셀로판 가방이나 부드러운 무색 종이에 보관할 수 있다. 권장사항. 이러한 각질 제거제는 모든 피부 타입에 적당하다. 하지만 실제로 모든 혜택을 누리기 위해 취해야 할 몇 가지 예방 조처가 있다. 다음을 기억하자.
항상 천연 성분을 사용하자. 이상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고 고품질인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다. 이는 즉 신선한 과일을 사고 가공된 과일을 피하는 걸 의미한다. 각질 제거제를 유리 용기에 보관하자. 유리병은 각질 제거제 최고의 특성을 그대로 유지해준다. 반면 플라스틱 용기는 일부 오일과 접촉할 때 발생하는 열로 인해 일부 요소를 변경할 수 있다. 각질 제거제를 신선한 곳에 보관하자. 여기에는 차, 과일 및 오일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항상 신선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햇빛이 없는 건조한 곳을 찾아 각질 제거제를 보관하자. 매우 더운 곳에 사는 경우 뚜껑이 있는 유리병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다.